아니 사장님, 아니 결제를 안 받아요.
아니, 그거는 제가 서비스로 드린 거라고요.
아니 서비스로 통오징어찜에다가 튀김까지 주는 게 말이 돼요? 빨리.
아니, 저희 가게를 찾아주신 고객님이신데 그 정도는 해드려야죠.
여러분들 보셨죠? 소래포구 선장포차에 오시면은 이렇게 많은 서비스와 푸짐한 해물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소래포구 어시장 입구에 위치한 선장포차. 노량진에서 고객들에게 가장 신뢰받는 1등 업체 손선장 사장님이 소래포구에 새로 오픈한 가게입니다. 뒤편에 우이락도 있습니다. 원하는 해산물을 키오스크로 편하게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들이 직접 싱싱한 해산물을 보고 편하게 고르세요. 이 살아 숨쉬는 대게들의 움직임이 역동적입니다. 그만큼 싱싱하다는 거겠죠. 깨끗하게 관리돼 수족관에서 자유롭게 헤엄치는 생선들도 매우 싱싱해 보입니다. 오징어와 조개, 멍게 등등 어느 하나 싱싱하진 않은 게 없습니다. 광어 소금 김밥, 깻잎 회무침, 오징어회, 그리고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 눈꽃물회입니다. 한우 육수와 수제 고추장으로 만든 살얼음 물에 육수를 부어서 섞어주면 눈꽃물회 완성. 이거 진짜 끝내줍니다. 살수율 끝내주는 대게찜에 이 우아한 자태를 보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대게 내장이 듬뿍 있습니다. 집게다리에 이 오동통한 살 좀 보세요. 해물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바삭한 고추튀김, 양념 반 시즈닝 반반 고추튀김도 있어요. 이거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이 집은 깨끗하게 관리된 생맥주도 마실 수 있어요. 퇴근 후에 마시는 생맥주는 언제나 금메달감입니다.
아우.
유럽풍의 야장에서 합리적인 가격에 편하게 마실 수 있는 소래포구 선장포차로 오세요.